이게 지금 비 오기 전에 노면이 마른 상태에 지금 공기압이잖아요. 100에서 120.
네, 맞아요.
근데 비가 오게 되면 이렇게 슬립 나는 게 되게 강해요.
네, 네, 네네.
그래서 바람을 조금 빼주시면 좋아요. 한 80에서 90 정도까지.
오, 오,
그냥 두 번을 이렇게 정도
두 번 정도?
어,
빼주시면은 타이어의 접지력이 좀 더 좋아져서 빗길에서 그 미끄럼 방지를 아주 조금 미세하게 좀 방지할 수
조금 낫네. 예.
그나마.
있어요.
아니, 렛츠고 라이딩 촬영은 진짜 와, 어쩜 이럴까 맨날.
나 자전거 새 건데.
그니까 진짜 맘 아파요.
<laughs> 자전거 너무 예뻐요.
네, 감사합니다.
저 새 신발이거든요 오늘.
아, 어떡해.
아, 슬프네요. 빨리 뭐 힘내서 가야죠.
네.
우리 아직 황금리를 가야 되는데 황금리를 못 갔어요.
그러게요.
황금 아니고 황금.
황금? 항아리 할 때 항.
응, 황금. 응. 나 맨날 황금인 줄 알고.
황금리 빨리 가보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그러면은 비 오니까 조금 조심히 갈게요.
예.
또 아라가 비 오는 날 트라우마도 있고 해가지고.
비 오는 날 또 여기 뭐야, 페인트 있는 거나 맨홀 뚜껑 조심하셔야 돼요. 이 페인트 밟고 하면 슬립 나요.
네. 가겠습니다. 저도 숨을 잘 안 쉬어요. <laughs> 집중할 때 숨을 잘 안 쉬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게 호흡을 하는 방법이랑 이제 당김.
네. 네.
이제 TT를 할 때나 로테이션을 받을 때 혹은 높은 파워를 쓸 때 핸들을 당겨줘야 된다라는 느낌이 있어야지 훨씬 더 다리의 힘을 짱짱하게 쓸 수가 있거든요.
당기는 거?
그냥 다리만 이렇게 굴리는 게 아니라 핸들을 지그시 당김으로써 훨씬 더 큰 힘을 쓸 수가 있거든요.
아. 네, 괜찮으세요? 오. <laughs> 네.
오늘은 평지에서 당기는 거를 알려드리고, 그리고 숨을 쉬는 방법을 조금 알려드릴게요.
네.
저 그거 배우고 싶어요.
아, 근데 지금 <laughs> 어필해서 이제 평지 당기는 걸 알려드릴게요. 일단 그립을 잡고 해주시는 게 가장 잘 와요.
네. 아래쪽?
네, 드랍 bar.
네.
그 상태에서 너무 깊숙이 잡게 되면은 팔목이 꺾여서 당기는 거를 많이 못하게 돼요.
네.
그래서 살짝 밑에 정도를 잡아주시고 손목은 살짝 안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네. 손, 아, 이렇게?
네, 살짝.
아, 예.
대신 이 안으로 넣었을 때 팔꿈치가 같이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네.
얘하고 얘는 일자가 돼야 되는데 얘는 약간 바깥으로 빠져 있어야지 훨씬 더 안정감 있게 그립을 잡을 수 있어요.
네. 네.
그 상태에서 핸들은 살포시만 당겨주고, 죄송합니다.
네.
몸 좀 만질게요.
네.
여기 라인으로 이제 여기 갈비뼈 있는 대로 양옆으로 핸들을 정확하게 둘이 동시에 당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고정이 된다라는 느낌이 딱 드실 거예요.
갈비뼈? 네. 네. 선생님, 지금 잠깐 자세를 잡아보니까 어깨에 힘이 빠지는데 맞아요?
네, 맞아요. 그냥 몸에 힘을 빼고 그냥 이 그립을 갈비뼈로 당긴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런 느낌으로 주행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약간 어깨 쪽에 힘이 빠지고요.
네. 네.
엉덩이 쪽으로 체중이 좀 내려가요. 당긴다고 느낌, 아니, 뭐라 그럴까? 약간.
앞쪽으로 가려고 하죠, 계속. 네, 네, 네.
예.
어이씨, 근데 어렵네요.
네.
자꾸 여기를 쓰게 되네요.
네.
이걸 안 하고.
팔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여기 갈비뼈 양옆으로 하려고 하셔야 돼요.
네. 어이씨, 갈비를 뜯어버리고 싶다.
이 <laughs> 상태로 해놓고.
<laughs> 알아요. 괜찮아, 돼?
그렇게 되면 다리의 힘을 훨씬 더 효율적으로 오랫동안 버티면서 할 수 있어서 사람들이 코어 쓰라고 코어 쓰라고 하잖아요.
네.
그래서 요거를 쓰시면 코어랑 똑같은 쓰는 방법을 그대로 하시는 거예요.
갈비뼈를 당기라.
네, 갈비뼈로 핸들을 당겨라.
핸들을 당겨라.
갈비뼈로.
오, 되게.
옆구리 갈비뼈. 그리고 또 하나는 호흡인데 보통 복식 호흡 이런 건 다 아시잖아요. 배로 숨 쉬어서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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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여 마신다.
네.
근데 이제 뭔가에 연결을 할 때 우리가 무호흡으로 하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숨을 이렇게 댄싱 하려고 할 때 잠깐 숨을 참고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 참아요.
그게 아니라 호흡을 쉬는 거를 그대로 이어져야지만 댄싱 할 때도 바로 바로 더 부드럽게 연결 동작을 이을 수가 있어요.
네.
뭔가에 내가 기어를 바뀌거나 힘을 쓸 때 분명 하면서 힘을 쓰고 나서 숨을 쉴 경우가 있어요.
네. 네, 맞아요.
그거를 연결해 줘야 돼요. 숨을 쉬면서.
와, 어렵다, 갑자기.
처음엔 계속 인지하면서 연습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숨 쉬는 건 계속 크게 크게 들여 마시면서 그 숨을 안 끊기게끔. 그리고 이 들여 마시고 내뱉는 박자는 심박수가 빨라질수록 점점 빨라지고 심박수가 느릴수록 점점 낮아지고.
아. 여기 분원리 끝난 내리막이에요. 와. 코치님, 이제 황금리 시작한 거죠?
네,
1.5km uphill.
네, 그 정도 돼요.
아이고. 으아.
이제 숨을 차게 만든 다음에 댄싱 할 때 내가 숨을 무호흡하는지 참는지 한번 생각해 봐요.
알아, 일로 와. 네.
계속. 처음서부터는 목으로 사용하려고 하지 말고 그냥 배로 빨아들인다 생각하면서 목 열어놓고 그냥 배로 쉬면 돼요. 어깨 들썩거리지 않고 배로 내밀면, 배를 내밀면서. 근데 그게 이제 이렇게 숨 쉬다가 uphill할 때도 똑같이 이렇게 숨 쉬고 앉을 때도 똑같이 숨 쉬고 이렇게 돼야 된다라는 거, 이어져야 된다는 거. 그리고 하나 더 알려드리면 uphill 같은 경우는 물론 페달은 아래로 밟는 게 없어요.
네. 네.
Uphill 같은 경우는 지금 상태에 앉고 이 앞에 있는 QR
QR. 네.
전을 발로 민다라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쉽게 올라갈 수 있어요.
오!
QR 전이요?
네.
아, 그러니까 밑으로 내리거나 그게 아니라 요 앞으로.
네.
나 뭔지 알 것 같아.
이게 아니라 이렇게.
아.
대신 무릎이 뒤로 빠지지 않는 선, 무릎이 뒤로 가면 안 돼. 그럼 훨씬 더 쉽게 밀 수 있어요, 다리를, 페달을.
오. 다리가 길어지는 기분이에요.
<laughs>
<laughs> 그런가?
더 높은 위치에서 페달을 밟을 수 있죠.
아.
셋이 위에서 밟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밟히는 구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토크를 더 오랫동안 걸 수 있어서.
힘내, 힘내. 알아, 알아. 아.
빨리 댄싱 하면서 최영민 선수가 알려준 거 해야죠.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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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laughs> 애청자신데?
이거 해야지.
<laughs>
<laughs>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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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리고 댄싱하고 앉을 때도 힘을 빼고 앉는 게 아니라 굴리면서 앉는 거예요.
네, 아, 숨 또 안 쉬었다. 굴리면서, 예.
그래야지 가속이 안 죽어요.
근데 오르막에서 미는 게 좀 힘드네요. 그냥 철썩 앉게 되네. 와, 알아, 힘내. 거의 끝났어.
다 왔네.
아, 아유.
100m 남아요, 100m.
오늘따라 자전거가 무겁게 느껴지네.
아, 하나. 오! 나 방금 숨 쉬면서 일어났는데.
바로 이어질 거예요.
왜?
그렇게 되면 리듬을 새로 맞출 필요 없이 그냥 하나의 리듬으로 돼요, 그러면.
우와. 어.
근데 숨을 참고 하면 댄싱하고 다시 리듬을 찾으려고 해야 돼.
왜? 뭔지 알 것 같아. 신난다! 아우. 에휴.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또. 코치님, 우리 급격히 말이 없어졌어요.
힘들어서.
<laughs> 지난번에 원주 라이딩 갔는데 거기 동호인분이 언젠가는 끝난다고 생각하고 가래요.
네.
다 끝이 있대. 진짜 급격히 체력이 방전됐네요. 우와. 되게
네.
한금리는 경사가 세진 않는데 꾸준하게 올라가고 코너도 되게 내리막이 위험하진 않아요.
그렇죠. 좋죠. 여기 차도 지금 별로 없고.
네.
공기도 맑고 그냥 산기슭이 울커서 그늘진 곳도 많고.
네. 그러네요. 여기도 그늘이 많네.
네.
최영민 선수가 마지막엔 늘 힘을 내래요.
네.
그래야 는다고. 네.
걔는 잘 타는 애니까.
<laughs>
못하는 기준에서 잡아야지.
그래서 마지막도 힘을 내보겠습니다. 하나, 둘, 라라, 라라. 아우! 한글리 라이딩 정상입니다.
아, 끝났다.
와, 끝났다. 아, 힘들어. 아우.